커피 내리는 목사와 함께하는 말씀 묵상 Tea Time Bible.
네, 반갑습니다. 커피 내리는 목사 강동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5절로 죄가 없다, 그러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위한 해석 나눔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 온 무리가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 앞으로 끌고 갔다. 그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예수께서 빌라도에게 대답하셨다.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소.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아무 죄도 없소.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였다. 그 사람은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여기에 이르기까지 온 유대를 누비면서 가르치며 백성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아멘. 첫째, 거짓 고소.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은 서둘러 로마의 총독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그 이유는 첫째, 공회는 주님을 신성모독죄로 죽음을 선고합니다. 하지만 사형 집행의 권한은 로마법에 따라 유죄 판결을 받아야 가능합니다. 둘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행한 재판으로 백성들의 분노를 피하기 위한 물타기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내건 제목으로는 주님을 해칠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황제에 대한 반역 혐의로 예수님을 고소합니다. 당시 반역죄는 인간이 생각해낼 수 있는 가장 끔찍한 사형법인 십자가형에 처해집니다. 아이러니하게 종교 지도자들이 내건 제목은 모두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이상적인 메시아가 해주길 바랐던 일들입니다. 둘째, 죄가 없다. 로마의 법으로 심판하고 집행하는 총독 빌라도는 역모죄로 고소당한 자칭 유대인의 왕을 신문합니다. 그는 이런 일에 이골이 난 사람입니다. 수많은 반역자들을 잡아 십자가에 매달았으며 특히 유대인에 대한 혐오와 분노는 항상 차고 넘칩니다. 하지만 지금 자신의 눈앞에 육체의 고통을 참으며 간신히 버티고 서 있는 한 변방에서 온 랍비를 봅니다. 그가 볼 때 그는 그저 하나님의 나라를 외치는 몽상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판결합니다. 아무 죄도 없다 라고 말입니다. 사람 목숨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는 무자비한 이방인의 눈에서조차 주님께로부터 어떤 죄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살인 계획이 실패할 지경에 이르자 그들은 절박한 심정으로 자신들이 가장 미워하고 저주하는 빌라도에게 매달립니다. 제발 그를 죽여달라고 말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이권과 욕망 그리고 시기와 질투로 살인귀가 되어 버립니다. 이성이 마비되고 평생 지켜내던 종교적 신념도 주님을 죽이겠다는 일념에 물거품처럼 사라집니다. 도리어 목숨줄처럼 여겼던 하나님의 율법조차 부끄러움 없이 무시하고 의도적으로 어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모습 속에서 끔찍하게도 저의 모습 그리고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을 봅니다. 혐오를 조장하고 편을 가르고 앞서서 차별하고 어쩌면 우리 마음 속에서 그처럼 절박하게 주님의 뜻을 죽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